우리 친구도 안녕 안녕. 우리 친구도 안녕 안녕. 그 제크 과자 알지? 제크 크래커. 그거 제크 크래커가 새로운 맛이 출시됐다. 새로운 맛. 짠. 제크 샌드 콘버터 맛. 콘버터 맛이야. 콘버터 맛. 이게 샌드형으로 돼 있어갖고 안에 크림이 들어있는 거거든. 안에 크림? 한번 먹어볼게, 먹어볼게, 먹어볼게. 제크 샌드 콘버터 맛. 달콤 고소 콘버터 맛 크림. 바삭 짭짤 한입 샌드. 먹어볼게, 먹어볼게. 먹어볼게, 먹어볼게, 먹어볼게. 뜯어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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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볼게. 이거 조그만 봉지가 안에 총 6봉지 들었어. 6봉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봉지 들어있고, 먹어볼게, 먹어볼게, 먹어볼게. 한 봉지에 6개 들어있어. 한 봉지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 들어있어. 6개. 제크가 원래 오리지널 제크는 일반 크래커잖아. 근데 이건 제크 샌드다 보니까는 이렇게 샌드형으로 돼 있고 안에 크림이 들어있어. 크림 들어있어. 맛있어, 맛있어. 콘버터 맛이 나. 진짜 콘버터 맛이 나. 콘버터. 콘버터가 그거잖아. 옥수수에다가 뭐 이렇게, 옥수수에다가 뭐 버터 같은 거 바른 거잖아. 이거. 옥수수에다가 뭐 이렇게 뭐 버터 같은 게 바른 게 콘버터잖아. 콘버터 맛이 나, 진짜. 크림에서 진짜 콘버터 맛이 난다. 이거 보면은. 크림 있지, 크림. 크림에서 진짜 콘버터 맛이 나. 냄새도 콘버터 냄새가 나. 냄새도 콘버터 냄새가 나고 맛도 콘버터 맛이 나. 응. 맛있어. 콘버터 맛 나고 맛있어, 맛있어. 약간 짭짤하고 맛있네. 우리 친구 한 입 줄게, 우리 친구 한 입 줄게, 우리 친구 한 입. 안에 콘버터 크림 들어있어, 콘버터 크림. 맛있어, 맛있어.